만약 금성과 화성의 궤도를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구마 머리.
골디락스 존. 골디락스 존은 지구상의 생명체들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환경을 지니는 우주 공간의 범위입니다. 행성이 골디락스 존 안에 있다면 행성 표면에서 액체 상태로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금성과 화성도 골디락스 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성과 화성에서는 아직까지 생명체가 발견되지 않았죠. 금성의 경우만 봐도 지구와 비슷한 크기에 비슷한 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천문학자들은 위치적으로 보아도 지구보다 조금 더 뜨거울 것이라고 예상했죠. 그런데 탐사선을 보내어 조사해보니 금성의 표면 온도는 무려 사백육십 도였습니다. 지구 평균 표면 온도가 십오 도인 것을 감안한다면 헬 그 자체였습니다. 심지어 대기는 지구보다 구십 배나 두터운데 이 말은 공기가 누르는 힘, 대기압이 구십 배나 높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대기압에 인간이 들어간다면 폐가 조여지고 고막은 파열나며 신체 압박이 심해져 당장은 아니지만 결국은 질식하게 되겠죠. 화성의 경우도 지구와 비슷한 편인데 지구 바깥에 있으며 태양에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성의 평균 표면 온도는 영하 사십육 도로 추운 곳입니다. 공기는 매우 희박해서 대기 두께가 지구 두께의 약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되죠. 이렇게 뜨거운 금성과 추운 화성의 위치를 바꾼다면 생명체가 살기 좋은 행성으로 변하지 않을까요?
오, 이번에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이 보이지 않아.
어?
왠지 모르게 두 글자가 떠오르는군.
나대지 마세요. 그러면 화성을 금성의 궤도로 옮겨보죠. 화성을 금성의 궤도로 옮긴다면 약 일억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게 됩니다. 전보다 태양에는 반쯤 가까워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화성이 받는 햇빛의 양이 크게 증가하게 되면서 화성의 표면 온도는 약 삼십 도 이상 상승할 수 있습니다. 칠십 도가 넘는 온도가 상승하면서 지구의 열대지방 같은 온도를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화성은 지구만큼 대기가 두텁지도 않고 바다도 없습니다. 두터운 대기와 바다는 열을 고르게 퍼지게 하여 밤낮의 일교차를 줄입니다. 하지만 두터운 대기도 없고 바다도 없으니 화성의 낮과 밤의 온도차가 극심할 겁니다. 화성의 낮에는 백이십 도가 넘고 밤에는 영하 육십 도가 넘는 엄청난 일교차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다 화성의 얇은 대기도 큰 문제인데 이 대기에서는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하기 힘듭니다. 대기압이 낮은 지구의 에베레스트 산 경우에도 칠십일 도에서 물이 끓는데 화성은 그보다 대기압이 훨씬 낮아서 거의 영 도에서 끓습니다. 그 말은 물은 화성에서 끓어서 모두 기체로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야, 옮겨도 생명체가 살 수가 없잖아.
그렇다면 금성의 경우를 보죠. 금성을 화성 자리로 옮기면 태양으로부터 두 배 이상 멀어집니다. 뜨거운 금성이 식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많은 온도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성은 온실가스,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습니다. 금성이 뜨거운 이유는 태양과 가까워서 뜨거운 것이 아닙니다. 금성의 두꺼운 대기가 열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뜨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화성 궤도와 바꾼다고 한들 지구의 생명체가 살기 뜨거울 겁니다. 근데 만약 두 행성의 궤도를 과학기술로 바꾸었다면 행성을 테라포밍하는 것은 누워서 고구마 백 개 먹길 겁니다.
나?
궤도를 바꾼 상태에서 금성과 화성을 테라포밍해보죠. 화성의 경우는 대기가 얇은 것이 문제이니 화성의 대기를 두껍게 해야 합니다. 방법이 있는데 화성의 토양과 광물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이산화탄소를 대기 중으로 모두 방출하면 됩니다. 화성의 온도를 삼백 도 이상 뜨겁게 한다면 수많은 이산화탄소가 대기로 방출될 것입니다. 이렇게 온실가스를 모두 방출한다면 대기압은 지구의 약 십분의 일 정도 됩니다.
겨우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여전히 대기가 희박한 건 사실이지만 이 정도만 해도 물이 약 오십 도에서 끓어오르게 됩니다. 궤도를 바꾼 화성의 평균 온도는 삼십 도 이상이니 큰 바다는 물이더라도 군데군데 호수를 만들 수 있을지 모릅니다. 나머지 부족한 대기는 시아노박테리아 같은 특수 미생물들을 화성 전체에 뿌려 행성의 산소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산소가 있다면 식물들도 살아갈 수 있겠죠. 문제는 화성의 자기장입니다. 자기장이 약해서 대기를 만든다 해도 유지하기 힘듭니다. 금성 궤도로 화성이 오게 되면 전보다 다섯 배는 강한 태양풍을 맞이해야 합니다. 자기장을 생성하는 장치라든가 태양풍을 막아줄 장치가 없다면 화성은 여전히 생명체가 살 수 없는 행성일 겁니다. 금성의 경우에는 금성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바다가 필요합니다. 바로 금성 대기에 수소를 넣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소가 대기에 유입되면 이산화탄소와 수소가 반응합니다. 그리고 물이 형성됩니다. 이 방식으로 금성의 온실가스 이산화탄소를 줄인다면 이론상으로는 금성의 팔십 퍼센트를 물로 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큰 문제가 있는데 금성을 덮을 수소를 어디서 구하냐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